안녕하세요. 정보화본부입니다. 오늘은 GitHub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itHub는 소프트웨어 개발 필수 도구입니다. GitHub는 공개 소프트웨어 웹사이트인데 개발자들이 소프트웨어를 소스코드 수준에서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에는 시간에 따라 버전이 변화되는데 이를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참고로 git이라는 명령어 기반의 소스코드 버전 관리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는 리누스 토발즈가 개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GitHub의 통계를 살펴봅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글로벌 아이티 소프트웨어 대표 기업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레드햇, 아이비엠, 인텔 등이 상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에서는 삼성이 이십구 위, 엘지가 칠십일 위에 기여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글의 대표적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는 딥러닝 텐서플로우입니다. 팔만 육천 개의 포크와 십육만 이천 개의 스타를 받았습니다. 많은 개발자들이 지속적으로 기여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GitHub를 인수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공개 소프트웨어와는 거리가 있었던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십팔 년에 약 팔조 원 정도 금액으로 GitHub 웹사이트를 인수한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이후 Visual Studio Code를 공개하고 리눅스를 윈도우에 이식하면서 사람들이 달리 보게 되었습니다. 공개 소프트웨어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리눅스 또한 GitHub에 소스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리눅스를 만든 리누스 토발즈 사이트에 보면 리눅스 kernel code repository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GitHub에 소스코드를 동기화합니다. Commit, push, pull 등의 명령어를 이용합니다. 또한 팀 단위로 개발하기 때문에 다른 개발자들이 수정한 소스를 확인하기 위해서 pull request, merge 등의 명령어로 협업을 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이용자들은 GitHub에 소스코드를 다운받습니다. 학생 개발자라면 일일 일 commit 연습하고 프로필 관리해야 합니다. GitHub에는 유용한 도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웹 아이디이인 Codespace가 있습니다. GitHub으로 블로그를 쓸 수도 있습니다. GitHub을 프로그래밍 교과목 실습에 이용할 때 Classroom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GitHub는 개인 블로그 기능도 제공합니다. 특히 블로그 domain name을 아이디 점 github 점 아이오 이렇게 제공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면 GitHub 블로그로 지식 공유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GitHub는 프로그래밍 교과목 실습 도구로 Classroom 웹사이트를 제공합니다. 교수가 프로그래밍 숙제를 내고 학생이 제출하면 자동 채점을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시에 단위 테스트를 사용하는데 이 기능이 Classroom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GitHub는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무료 쿠폰을 묶어서 학생 개발자 팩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기간 사용 제한이 있는 것도 있지만 소프트웨어 개발 시에 유용한 여러 가지 클라우드 도구와 서비스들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한편 GitHub는 취업 도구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소프트웨어와 아이티 회사들은 취업 원서에 GitHub 주소를 포함시키게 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경험과 협업 능력을 검증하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GitHub는 이를 프로필이라는 것으로 정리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는 자신의 GitHub 프로필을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GitHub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목표라면 반드시 사용해야 할 도구가 GitHub입니다. 특히 혼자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팀 단위의 소프트웨어 개발 시에 코드 리뷰와 같은 협업 역량을 키우기 위한 필수 도구입니다. Git으로 commit, pull, push, merge 명령어를 이용하면서 참여와 협업의 역량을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